자막, 서브타이틀의 장벽을, 장벽도 아니죠. 한 1인치 정도 되는 그 장벽을 뛰어넘으면 여러분들이 훨씬 더 많은 영화를 즐길 수 있습니다.
Hello everyone, I'm Sun Park. 이번 영상은 지난 5일 골든글로브 시상식에서 영화 Parasite, 기생충으로 최고 외국어 영화상을 받은 봉준호 감독님의 수상소감을 영어로 한번 얘기해 볼까 해요.
자막, 서브타이틀의 장벽을, 장벽도 아니죠. 한 1인치 정도 되는 그 장벽을 뛰어넘으면 여러분들이 훨씬 더 많은 영화를 즐길 수 있습니다.
미국 시상식이었기 때문에 통역사가 옆에 있었고요. 그런데 제 통역과는 사뭇 다르더라고요. 저는 머릿속으로 이렇게 생각하고 있었어요. Subtitle, that is not a barrier. If you jump over the 1-inch barrier, you can enjoy many more movies in the world. 자, 이번엔 통역사 샤론 최의 통역을 한번 들어볼까요?
Once you overcome the 1-inch tall barrier of subtitles, you will be introduced to so many more amazing films.
자, 어떠셨어요? 통역에 좀 차이가 보이나요? 저는 if라고 했지만 샤론 최는 once라는 말을 했어요. 그리고 저는 벽을 넘다라고 할 때 jump over the barrier라고 했지만 샤론 최는 overcome, 극복하다라는 표현을 썼네요. 그리고 저는 you can enjoy라고 했지만 샤론은 you will be introduced to, be introduced to를 썼네요. 마지막으로 저는 movies라고 했지만 샤론은 films라고 했어요. 외국에서 films란 단어를 영화로 더 많이 쓰는 것 같아요. 우리나라 사람들은 film 이 발음이 어려워서 잘 안 쓰는 것 같거든요. 이번 시상식에서 봉 감독의 수상소감도 멋졌지만 더불어 통역사 샤론체의 통역도 굉장히 빛이 나고 있거든요. 사실 샤론체는 전문 통역사가 아니라고 해요. 미국에서 대학을 졸업하고 영화를 촬영하기도 한, 그래서 영화에 대한 이해를 바탕으로 봉 감독님의 의도를 정확하게 표현하는 그런 통역을 한다고 정평이 나 있네요. 여러분도 관심 인물의 말들을 통역해보는 습관을 길러보시길 바래요. 다음 영상은 2월 9일, February 9th, Academy Award, 아카데미 시상식에서 봉준호 감독님의 수상소감으로 이 영상 꼭 찍고 싶네요. Mr. Bong, we look forward to it. Have a nice day. See you next time. Bye.